저출생의 여파가 군병력의 감소로도 나타나고 있습니다. 병력이 줄어들면서 육군이 3개 사단의 신병교육대를 없애기로 했는데요. 1사단 신병교육대는 마지막 훈련병을 받았습니다. 신병교육대는 신병을 훈련시켜 각 부대로 보내는 논산 육군훈련소와는 달리 사단에 배치되는 신병을 처음부터 직접 훈련하는 교육대입니다. 논산훈련소만으로는 모두 소화할 수 없어 일부 사단도 신병 교육을 맡고 있는데 현역병이 크게 줄면서 더는 운영할 필요가 없어진 겁니다. 1사단뿐 아니라 9사단, 25사단의 신병교육대도 함께 문을 닫게 됩니다. 입대할 인원이 줄어들고 있기 때문입니다. 실제로 현역 입대 인원은 4년 만에 4만 명 가까이 감소했습니다. 육군은 더 나아가 모든 사단 신병교육대를 아예 없앤다는 계획입니다. 지상작전사령부는 오는 2031년, 이작전사령부는 오는 2041년까지 예하사단의 신병교육대를 점진적으로 없애기로 했습니다. 이후 신병훈련은 육군훈련소로 일원화하는 방안을 검토하고 있습니다. 현 수준이나마 유지하려면 해마다 20만 명 정도가 입대해야 하는데 20세 남성 인구가 2037년에는 19만 명, 2042년에는 12만 명 수준으로 확 떨어지기 때문입니다. 국방부는 AI 과학기술로 대처해 보겠다는 계획이지만 병력 감소 속도가 워낙 빨라 고심이 깊습니다. 대안으로 복무기간 연장, 모병제, 여성 징병제 등이 거론되고는 있지만 각각 한계가 있어 정책 방향성이 잡히지 않고 있습니다. 적정 상비 병력 규모와 군인력 구조에 대한 면밀한 검토와 함께 중장기적 대책 마련이 시급합니다.
자, 그러면 지금부터 잠시만 주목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구독자분들을 위해서 깜짝 선물을 하나 준비했는데요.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나요? 뉴스만 평소에 잘 챙겨보셔도 돈이 된다. 돈을 벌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자, 여러분들 매일 넘쳐나는 정치 관련 뉴스, 총선 관련 뉴스를 보게 되면 여러분들은 어떤 생각이 드세요? 그냥 뉴스만 보고 끝내는지, 아니면 이 뉴스를 어떻게 이용할 수 있는지, 이 부분을 고민하고 계시는지를 되물어보고 싶습니다. 자, 그 이유가 뭐냐면 제가 지난 10월 초에 여러분들께 뭐라고 말씀을 드렸었나요? 지금은 이스라엘 하마스 전쟁 관련주에 관심을 가져야 한다. 뉴스만 보고 그냥 넘기지 마시고 투자 쪽으로 생각을 한번 해보셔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나서 이런 썸네일들 뉴스를 통해서 많이 보셨을 텐데요. 총선 관련된 사항이 이슈가 됐을 때 부자들은 어떻게 생각한다? 총선 관련주는 뭐가 있는지, 어떤 종목이 가장 좋은지, 어디에 투자해야 돈이 몰리는지 자연스럽게 생각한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죠. 그 이유가 뭐냐면 부자들이 봤을 때는 이슈가 곧 돈으로 이어지고 그 이슈가 나에게 돈을 벌어준다는 경험적 확신이 있기 때문에 부자들은 항상 이런 사회적 이슈를 관심 있게 챙겨본다, 이렇게 제가 말씀을 드렸는데요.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제가 지난번에 시청자분들과 함께 주식으로 수익 내기 이벤트를 진행했었는데 당연히 100% 무료로 진행을 했고, 자, 여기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지난번에도 저한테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모든 시청자분들께 이렇게 전쟁 관련주 중에 가장 급등할 확률이 높은 딱 한 종목, 많은 종목도 아니라 딱 흥구석유 한 종목을 여러분들에게 추천드렸어요. 그러면서 여기 나와 있는 대로 정확히 얼마에 매수해야 하는지, 그리고 수익률이 어느 정도 나왔을 때 팔아야 하는지 이런 부분들까지 여러분들에게 정확히 알려드렸었는데, 자, 지금 실제로 어떻게 되었나요? 오른쪽을 보시면 아시겠지만 제가 10월 초에 문자로 이 흥구석유를 소개해드리고 나서 실제로 한 달도 지나지 않아서 이렇게 주가가 2배 이상 급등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당시에도 굉장히 많은 분들이 제가 드린 이 종목으로 수익을 내실 수가 있었을 텐데요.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 말씀을 드리고요. 자, 이번에도 마찬가지입니다. 최근에 뜨고 있는 게 총선 관련 이슈이기 때문에 우리가 어떻게 생각해 볼 수 있을까요? 2024년 실시되는 총선이 점점 다가오게 되면 총선 관련 뉴스가 쏟아지게 되고 정치 테마주가 반드시 급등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럼 그 중에 가장 주목을 많이 받게 되는 인물과 그 정책이 가장 크게 부각받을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이 이슈를 통해 지난번처럼 다시 한번 크게 돈을 벌 수 있는 방법을 생각해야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제가 이번에도 뭘 보내드린다. 지난번과 같이 총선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총선 관련 테마주 중에 앞으로 대장주 역할을 하면서 주가가 가장 크게 급등할 한 종목을 구독자분들에게 문자로 종목명과 사고 파는 시점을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식으로 돈 버는 연습을 한번 해보시라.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 혹시라도 나는 주식을 하지 않는다 하시는 분들은 주변에 주식하시는 분들에게 추천을 해주셔도 되고, 아니면 연세가 있으셔서 투자가 어려우신 분들은 이 종목을 가지고 자녀분들에게 한번 사봐라. 이걸로 한번 수익을 내봐라. 이렇게 조언을 해주실 수도 있는 거겠죠. 그래서 지금 이 영상을 보시는 시청자분들 중에 나도 이번 종목이 좀 궁금하다 하시는 분들은 누구나 상관없이, 그리고 어느 시간대나 상관없이 부담 없이 이렇게 상단에 제 번호를 항상 남겨놓고 있습니다. 제 전화번호 010-3939-4157번으로 저에게 이런 식으로 지난번처럼 총선이라고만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번에도 똑같이 무료 추천 급등주 문자를 보내드리겠습니다. 이해되시죠? 제 번호 010-3939-4157, 3939-4157번으로 총선이라는 문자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직접 이슈를 통해서 돈 버는 연습을 해보실 수가 있는 거고, 제가 돈을 받는 것도 아니고 투자를 대신해 드리는 것도 아니니까 부담 없이 신청해 주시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수익이 나면 저는 다른 것은 바라지 않습니다. 제 채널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라. 이렇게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겠습니다.